네, 이번 순서는 주말엔 시간입니다.
네, 꽃들이 아주 만개를 해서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대전 산악연맹 이종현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사님 요즘 어딜 가나 정말 봄꽃이 만연합니다.
아,
그쵸. 예.
오늘은 또 이 서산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봄꽃 추천해 주신다고요?
네네. 요즘에 뭐 벚꽃도 너무 화창하게 피어 있고
음, 맞아요.
네네.
그리고 이 계절에 또 수선화도 핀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네.
<gasps> 벚꽃하고 수선화를 동시에 봐- 가볼 곳이 어디 있을까 하고 고민하다가 바로 서산으로 가봤습니다.
네.
그곳에 가면 벚꽃하고 수선화를 동시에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와. 네.
예.
네.
어, 지금 코로나가 한 사 년 차잖아요. 사 년, 어, 사 년 만에 이제 벚꽃 축제가 열리는 곳이 있어서, 어, 가봤는데요.
그렇죠.
음, 서산 해미천에서 예, 바-, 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벚꽃 축제가 열리고요. 그리고 순교성지 둘레길 벚꽃길도 있고요. 그리고 개심사의 청벚꽃.
아,
어,
와.
청벚꽃.
청벚꽃.
<laughs>
<laughs> 그리고 노란, 어, 수선화를 볼 수 있는 유, 유기방 한옥, 어, 그렇게 둘러볼 수 있는 서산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떻게 벚꽃, 수선화 뭘 선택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종합 선물 세트처럼 한 곳에서 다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laughs>
그럼 먼저 해미천 벚꽃 축제부터 한번 떠나볼까요? 어떻게 좀 가면 좋을까요?
네, 해미천 벚꽃 축제는 이제 해미천 이렇게, 어, 검색하고 가셔도 되고요.
네네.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주소를 하려면은, 네, 그냥 주소하지 않아도 해미천 일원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음.
네.
버스를 또 타고 가시겠다 하면 서산 공용 버스 터미널에서 해미 방면으로 가시면 어, 십 분에서 십오 분 간격으로 배차 간격이 있고요.
네. 아.
네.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가면, 어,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해미천 벚꽃 축제 또 어떠한 내용인지 조금 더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거기에 이제 해미천변에 저 보세요.
오, 와.
천변에
와, 장난이
<laughs>
벚꽃이 저렇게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
아니네요.
와, 네네.
어, 거기에 이제 다리가 있는데 거기가 꼭 오작교처럼 이렇게, 어, 로맨틱한 풍경을 자아내는, 어, 그런 풍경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주 낭만적이에요. 네.
네.
그 행사는 이제 어떻게 운-, 운영이 되냐면 개막식을 일단 하겠죠.
네.
그리고, 어, 프로그램 발표회도 하고요. 그리고 벚꽃 콘서트, 어, 음악이 빠질 수가 없죠.
와.
그리고 불꽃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음.
예. 예, 저렇게 사월 팔일부터 구일 양일간에 이렇게 되고요.
어, 사월. 어.
체험 행사 행사도 있네요. 그리고, 어, 각품, 자, 작품 전시회 이런 것도 하는데요. 그 옆에 바로 한국 관광, 어, 백선에 이제 선정된 해미읍성이 있어요.
네.
어, 해미읍성과 그리고 해미국제 성지를 둘러보고 맛있는 음식점도 거기에 많이 있으니까
음.
네.
가족이 함께 가셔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꽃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펼쳐지는 거니까 얼마나
네.
네네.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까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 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양일간 열리니까요. 많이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해미천 주변으로도 볼거리가 많잖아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어, 거기 이제 해미는 이제 아름다운 바다 이런 지명이 그렇게 되어 있대요. 근데
네.
아.
이제 해미 국제 성지가 이천이십일 년에 얼마 안 됐죠.
네.
어, 교황청에서 이제 국내로 두 번째 국제 성지로 선포됐대요.
네.
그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한 이천 명의 순교자가 발생을 한 곳이라고 하네요.
어. 음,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주차장을 딱 하면 이제 저기 해미읍성 보이죠.
네.
네.
어, 이렇게 해서 딱 보이는 곳인데, 아, 그곳을 둘러보면 그곳 주변에 이렇게 에, 벚꽃을 관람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음.
어.
아, 그리고 우리가 벚꽃 하면 항상 생각하는 게 뭔가 흰색을 띠거나 분홍빛을 띠거나 이런 벚꽃들을 생각을 하는데
네네. 음.
그죠.
서산에 가면 약간 청록빛이 나는 벚꽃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거예요?
오, 청록빛이요?
어, 네.
청록빛이요?
벚꽃은 그냥 우리 꽃은 분홍색, 뭐 빨간색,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어, 청벚꽃이 있어요.
청벚꽃, 네.
어, 천년고찰인 개심사에 가면 저기 파란 것이 저게 저기 분홍색이 일반적인 그러면 이렇게 청록색으로 피어
어, 이건가요? 어. 오.
우와.
있는 어, 벚꽃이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폈다가
포도 같아요, 뭔가.
네.
어, 저렇게 색이 변하는 거예요.
아, 변하는 거군요.
예, 저렇게요. 그래서 꼭 마치 이렇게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겨-, 달려있죠. 그래서 저 청벚꽃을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개심사를 찾는다고 합니다.
와, 진짜 또 유일하기 때문에 청벚꽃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찾아가는 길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개심사는 이제 충남 서산시 운산면 개심사로 삼백이십일에 팔십육 이렇게 검색하고 가시면 되고요.
오. 네네.
네.
어, 그리고 어, 버스는 안 돼 있나 봐요. 그죠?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자가용을 가지고 버-, 벚꽃들 싹 보면서 드라이브 하시면 되겠네요.
네, 일단 개심사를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네네.
전국 유일의 청벚꽃이라고 하니까
음.
그러니깐요.
네.
어, 많은 분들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서산 개심사 하면 청벚꽃도 유명하지만 겹벚꽃이 또 그렇게 유명하잖아요.
음. 아하.
그렇죠. 지금 이제 피는 꽃들이 되게 여기저기 다 피었죠.
네.
맞아요. 많이 폈어요.
며칠 있으면 후두두 날릴 거예요.
네.
음.
근데 그런 후에 이 주일 격차를 두고 피는 것이 겹벚꽃이에요. 어, 겹벚꽃은 왜 겹벚꽃이냐면 꽃들이 겹겹이 이게 조화야 생화야 이렇게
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어, 혼돈될
맞아요.
정도로. <laughs>
정도로 그런 꽃이 피는데 어, 거기에 또 이렇게 어, 겹벚꽃이 많이 있고요.
<laughs> 네.
겹벚꽃은 색깔이 다섯 개나 이렇게 감상을 할 수가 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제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 격차로 해서 음, 벚꽃 못 봤어 하는 아쉬움이 있다면 겹벚꽃을 보러 가시면 좋을 듯합니다.
와, 색깔도 백색, 연분홍,
네.
네네.
진분홍, 뭐 옥색, 적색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을 띄고 있다고 하니까 사월은 뭐 왕벚꽃부터 겹벚꽃까지
네, 적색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 예.
<laughs> 그러니깐요.
벚꽃의 달이다. <laughs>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러니까 좀 아쉽다, 벚꽃이 좀 아쉬워서 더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요, 개심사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벚꽃 소식 만나고 왔는데요. 또 서산하면은 아, 정말 노란 그 수선화 명소로도 유명하잖아요. 어, 지금부터 사월 초까지 볼 수 있다고 하던데요.
네네네. 네네.
맞나요?
예.
거기 이제 그 좀 전에 맨 서두에 이제 유기, 유기방가옥 이렇게 말씀드렸죠.
네.
네네.
<laughs> 거기를 이제 유기방이라는 분이 한 이십삼 년에 거쳐서 수선화를 이렇게 직접 심으셔가지고 거기가
와.
아.
유명해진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분들이 어, 모두들 그곳에 이제 이철이면, 음, 이쯤 되면 이제 수선화를 보러 많이들 오시는데요.
오.
네.
음, 거기가 이제 유료예요. 어, 유료에서
네.
음.
입장료를 받고 운영을 하시는데, 어, 아침 일곱 시부터 이제 저녁 일곱 시까지, 어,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요. 어, 집이 이제 고가, 고, 고, 고가가 이렇게 있으면 뒤에 송나무 그 살, 산이 소나무 숲이 이렇게 쫙
네.
<gasps>
펼쳐져 있는데
에워싸고 있나요?
오.
어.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뭐 이렇게 쫙 이렇게 평지처럼 되어 있어요.
네.
전날 제가 가서 수선화를 직접 찍었는데요.
어머나.
너무 예쁘네요.
<laughs>
어, 집 근처에 저렇게 활짝 피었어요. 근데 이제 소나무 군락지 밑에는 그늘이잖아요. 어,
네네.
그쵸.
그래서 좀, 어, 시간차를 두고 꽃이 피어요. 그래서
음.
음.
오랫동안 이렇게 꽃을 감상할 수 있는, 어, 그런 지리적인 여건이 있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이제 곳곳에 저렇게 수-, 어, 포토존을 해놔서 저날은 이제 신혼부부인 것 같아요.
아니 소나무 어. 아.
네.
네.
어, 이렇게 촬영하러 왔더라고요.
촬영도 아.
네, 여기서 찍으면 또 누가 꽃인지 모르겠다.
<laughs> 아 그런 말 해야죠.
또 이런 달콤한 멘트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네.
<laughs> 네네네.
같고, 뭐 소나무와 같이 있다고 하니까 소나무 향도 즐기고 이
음.
음.
꽃향도 즐기고 너무너무 좋은 여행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예.
그럼 근처에 또 같이 볼 만한 곳도 있을까요, 혹시?
네, 여기에서 이제 학술적 가치가 있는 비자나무가 있어요. 어,
아.
오.
비자나무는 주로 우리가 이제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나무로, 어, 생각을 하잖아요.
제주도의 비자림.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에 삼백오십 년이나 된 비자나무가 들어가면서 입구에 오른쪽 언덕으로 올라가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쫙 이렇게 찍어온 거 있는데, 어, 굉장히 오래된 비자나무가 저렇게 딱 서 있습니다.
네. 오, 우와.
와 멋있네요.
언덕에 비자나무. 저 보세요.
웅장하네요.
저 이렇게 키도 이렇게 커요.
네.
어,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나무도 있고, 어, 그리고 사백 년 된 감나무가 집 옆에 딱 있어요.
음.
어, 그것도
음.
네.
굉장히 자태가 아름다운, 어, 그런 나무들이, 음, 관람을 할 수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그 근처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예술가들이 와서 이렇게 촌락을 이루고 이렇게 이제
오.
음.
모여서 이제 그 마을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미 갤러리가 딱 있어요. 거기가 저곳이 저렇게 지금은 예쁘고 이렇게 색칠도 잘 돼 있고 정비가 되어 있는데 카페인데요.
네.
그 방앗간이었대.
아, 원래는?
어.
네네네. 예.
아.
어, 이렇게 방치된 방앗간을 개조해서 저렇게, 어, 예술 작품을 하고 갤러리도 운영하고 그러더라고요.
개조해서.
그래서 마을에서 이제 예술제도 같이 하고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갤러리도 볼 수 있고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네요.
음, 네네. 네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벚꽃과 수선화까지 아주 봄내음을 제대로 맡고 왔는데요. 이사님께서 뽑으신 픽 스팟은 어딜까요?
어, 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꽃이, 꽃이 누구일까 막 이러고. <laughs> 어, 그 저기 유비, 유기방 가옥에 이제 수선화 그 꽃 무덤 속에
<laughs>
아.
들어가서 나도 꽃이고 싶어라 이러고 이렇게 요 스팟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네. 와.
음, 거기에서 인생샷을 한번 남겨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매주 저희에게 좋은 소식 그리고 좋은 장소를 알려주셨는데요.
네네.
오늘 이렇게 주말엔 코너가 마지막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이종현 이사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아이고.
예, 끝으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언택트 관광 이러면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코로나
그치요?
맞아요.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언택트 막 이렇게, 어, 이게 어색해서 막 그랬었는데 정말 좋은 추억을 내 인생에 남긴 것 같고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하고도 좀 이렇게 가-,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동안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 지역의 예쁜 곳을 많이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내가 뺐는데.